재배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제가 그 이천십일 년도 식재해 놓고 지금까지 주로 재배하면서 십일 년도, 십이 년도, 십삼 년도까지는 병충해를 방제하면서 살상을 하는 쪽으로 갔다라면 지금쯤은 살상보다는 우리 자담에서 강조하는 기피제 쪽으로 가는 것이 맞지 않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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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저는 그래서 현재는 그 올해 이천십육 년도 같은 경우는 어, 토양이 제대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도 얘기를 드릴 수도 있겠지만 방제를 한 번밖에 하질 않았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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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예.
뭐 어떤, 어떤 식의 조합으로?
네. 왜냐하면 이 방제도 우리 아로니아 같은 경우는 가장 충해가 많은 것이 어, 진딧물과 노린재입니다.
음. 음. 음, 음.
근데 저는 진딧물을 사실 겁을 내지는 않거든요.
음, 음.
전혀.
음.
그 얘기는 진딧물이 많이 꼬인다는 것은 우리 농가들이 과다한 욕심을 내지 않겠는가.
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질소 비료를 질소 성분의 쪽을 많이 줬기 때문에 그 많이 그 생기는데 그 부분을 조금 내려놓는다면 뭐 진딧물을 전혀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제가 방제하게 됐던 것은 노린재 때문에 왔을 때 많이 있을 때 도저히 참지 못할 정도 됐을 때 한번 방제하고 방제하면서 살상도 하면서 기피하는 쪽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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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일 년 내내 뭘 하는가 하면 지금도 조금 그 은행으로 만들어 놓은 액비를 관주를 계속 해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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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어, 또 서양이다. 어, 어, 음, 음, 음,
예, 토양에다. 그러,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는 뭐 지금 어떤 분들은 간혹 보니까 저 제가 일기를 쓰는 걸 보고는 그 소비자들 같은 경우 이천십일 년도 십이 년도까지는 열심히 했는데 액비도 많이 주고 했는데 지금은 안 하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도 간혹 계시는데 그것이 아니라 지금은 토양이 제대로 되어 있고 지금도 관주를 하는 사진들을 일일이 촬영을 하지를 않는다는 그 차이일 뿐이지.
음, 음. 아, 아, 어, 음, 음. 그 관주하는 사진은 맨날 똑같은 사진이니까.
예.
<laughs> 어, 어.
그래서 그걸 사실 올리기도 사실 그래서 안 올리는데.
그러면 은행 그 이제 은행으로 만든 액비란 말이죠.
예.
잎사귀 열매 등으로 해서 이제 물 넣고 부엽 만든 액비를 토양의 관주를 주기를 얼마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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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기는 저는 학교에 있기 때문에 시간이 돼서 시골에 내려오면 그 육백 리터 통에다가 이십 리터 통 두 개를 집어넣고 그냥 자동으로 그냥 돌아가도록 그냥 세팅을 딱 해놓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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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사실은 뭐 자동으로 그냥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백 리터 통에다 저 은행 액비 이터 두 말 넣고 물 채우고 이제 지하에서 나갈 때 빠져나갈 때 그렇게 한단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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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따, 예, 예, 예,
그러면 그 교수님이 의도하시는 거는 그렇게 해서 이 밭의 토양에서 은행의 냄새가 풍기기 시작하면 그걸로 인해서 충들이 많이 안 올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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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온다는 거죠.
어, 실제로 안 온다는 거.
실제로 안 오더라고요. 예, 예,
어, 실제로. 그러니까 아직은 우리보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굳이 힘들게 옆, 옆면에 뿌려서 할 게 아니고 풍겨서, 어, 어,
예, 예, 예. 아예 뿌리에 자기가 충분한 그 성분을 가지고 있으면 와도 견딘다는 거죠.
음, 음. 혹여나 그 은행 성분이 얘, 얘 타고 잎- 잎사귀까지 냄새 날지도 모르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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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후각을 모르니까.
판단을 못하지만
그, 그곳은 언제부터 하신 거죠?
지금 작년부터 제가 그리 해 왔었거든요.
어, 해왔더니 그 뭐 예를 들면 요즘에 많이 발생되는 갈색 날개 매미충이라든가 선녀벌레라든가 또 노린재라든가 거의 많이 없어진 겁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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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없습니다. 그런. 예, 예, 예.
어. 여기는 갈색 날개 매미충 피해가 좀 심하지 않았어요?
없습니다. 저는 제가 그 이천십일 년도부터 지금까지 이 밭은 계속 관주하고 이 액비를 계속 했기 때문에 자담에서 배웠던 그대로를 사실 저는, 어, 제가 보는 생각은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 넘어서 사실은 아는 것을 실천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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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늘상 조 대표님 말씀을 듣고는 저는 지금도 늘상 하는 것이 조 대표님 강의에서 그 모습을 저는 연상하면서 사실 예, 예,
음. 아, 근데 재, 재밌는 거, 재밌는 게, 어, 사람이 왜 그 <laughs> 마늘을 많이 먹어서 외국 사람들 우리한테 마늘 안 먹었는데도 마늘향 난다고 막 욕하고 막 그런 것처럼 이게 이제 은행을 계속 이제 뭔가 느끼지 못하지만 하면서 이 밭 전체가 갈색 날개 매미충에다 매력이 없고, 어?
예, 예, 맞습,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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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없습니다. 예, 없습니다.
그래서 선녀벌레 매력이 없고, 노린재도 매력을 못 갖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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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자연적으로 충 발생량이 작아지니까 약을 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야.
예, 거의 없습니다.
아, 음.
거의 없습니다.
진딧물은 뭐 그건 수세 관리를 하면 안 오는 거고.
진, 아니, 진딧물은 자체가 생기질 않습니다.
음, 음.
자체를.
그래서 이제 참고 참다가 방제를 했는데 뭐 때문에 하신 거죠?
그 노린재가 제가 와서 보니까 어느 정도 있으면 저는 사실 그냥 둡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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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린재도. 왜 얘네들도 자기들이 먹겠다고 왔는데 그러지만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을 때 그때 제가 방제를 처음으로 방제를 합니다.
음. 그럼 저 백동하고 자담오일 해서 어, 효과는 보셨어요?
당연하죠. 예. 당연하죠.
<laughs> 당연히.
당연하죠.
예. 몇 배 몇 배 주신 거죠?
지금 제가 그 백동 같은 경우는 그때 제가 기억에 이제 이백 배를 친 것 같아요.
네.
제가 보통 저는 치고 나면 지금도 기억을 다 하거든요. 여기가.
음, 음,
그러면 오일은 보통 백오십 배, 이백 배고요.
음,
그 다음에 저 유황 같은 경우는 조금밖에 안 넣어요.
음, 음,
왜냐하면 유황은 굳이 많이 넣을 필요는 없으니까 그 향만 그냥 풍기면 되니까.
음, 예, 예, 음, 음,
그래서 저는 주로 즐겨 쓰는 게 백동, 그 다음에 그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오일, 자담 오일, 그 다음에 자담 유황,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늘상 깔고 가는 게 아로니아 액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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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거 깔고 같이 가는 거죠.
그리고 저 한번 방제 딱 한 번.
예, 한 번 방제의 끝이에요.
아, 아.
예.
아주 더 점점 멋있어지신데?
아니 저는 사실 지금도 사실 그 이 아로니아 나무들을 보면 제가 사실 이 나무들에게 죄송한 게 올해는 전혀 사실 제가 바쁘도 하다는 그런 핑계도 있지만 이거를 보시면 갈반병이 와 있어요.
<laughs> 예. 음, 음, 음,
갈반병이. 근데 이런 갈반병을 제가 방제할 수 있는 것도 알면서도 이걸 방제를 안 하고 이렇게 왔다는 자체 이 나무들에게 너무 미안한 거예요.
음, 음, 음. <laughs> 음, 음,
근데 지금 갈반병도 수분 공급을 어느 정도 해주면 얘네들이 지금 저희 밭 같은 경우는 밭마다 약간 다를 수는 있지만 이 갈반병이 왔는데도 그대로 견뎌요.
음. 어, 견디고 있지, 이게. 퍼진 게 아니고 지금 이게.
그대로 견디고 있어요.
예.
퍼지지도 않고요.
예, 이 정도 왔으면 좀 있으면 작살 나야 되는 건데.
근데 그러지 않아요. 제가 이제 이 밭 같은 경우는 제가 그 나무를 지금 이 나무를 그대로 둘 텐데 가을까지 잎이 충분히 우리 아로니아의 솔직히 별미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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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낙엽, 이 단풍들은 이 낙엽을 반드시 감상할 수 있는 밭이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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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교수님, 이게 이제 은행 액비네, 이게.
예.
몇 통이나 담갔어, 몇 통?
육백 리터 통 그냥 지금 두 통이 있어요.
어, 두 통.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갖다 대서 주는 거네, 그냥.
두 통. 예, 예. 그, 그래서 제가 은행 액비를 걸러 놓은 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아, 아. 음, 음.
걸러 놓은.
아, 여기 저걸 걸, 걸어놓은 거.
예, 걸러 놓은 거.
어, 어.
이, 이게 지금 두 통이나 있어요. 이렇게 쓰는.
야, 걸어. 아, 이렇게. 어,
계속. 그러니까 지금 사실 이렇게 있으니까 얼마든지 쓸 수가 있거든요.
음.
이게, 예.
이게 은행 액비가요. 이게 뭐 벌레도 안 생기고 단단히 뭔가 있긴 있어.
예. 아니, 없어서 못 쓰지.
어, 음,
그런데 저는 이제 제가 볼 때 그 사실 힘드는 게 이렇게 만든다는 자체가 힘드는 거예요.
음. 아, 아니, 어디서 가져왔어, 다 이렇게?
이게 사실 저희가 인터넷을 조사를 해보면 은행을 파는 분들이 계십니다.
음, 예, 있죠. 예.
그분들은 사실 이 껍질의 효용성을 몰라요.
예.
그래서 이제 그분, 예, 심각하죠.
폐기물 돼가지고 심각하더라고요. 예.
이제 그분들은 이제 버리기도 마땅찮고 이래서 밭가에 가보면 막 재어놨어요.
음, 음,
그래서 은행을 파는 분에게 가서 은행 알을 사고, 그 다음에 껍질도 가지고 가겠다, 그 다음에 돈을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 필요 없으니까 막 퍼가지고 가라 그러거든요.
음, 음. 아니, 자담하고, 그, 뭐, 그냥, 또, 뭐, 뭐, 공짜로 직거래했으면 좋겠다더라고. 은행, 은행 하는 사람이.
예, 아니, 그, 아니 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혹시 그런 곳들하고 저희가 자담 회원분들 같은 경우 가게 되면 이런 것을 가지고 와서 담아놓고 퍼 써고는 또 집어넣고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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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해가 또 집어넣고.
그치.
그래서 지금도 어, 내가 이론적으로 아는 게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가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지금도 학교 주변에 다니면서 은행 잎을 있던가 아니면 알 껍질이 있다 이러면 무조건 비닐봉다리에서 가지고 옵니다.
음, 음,
다시 재투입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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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다가 물을 퍼쓰고는 또 집어넣고 또 집어넣고 계속. 지금도 계속 똑같, 똑같아요.
어. 지금 여기 한번 눈 거에 물을 몇 번이나 집어넣었어요?
지금 여기, 여기도 지금 이제 올해 지금 다 퍼쓰고 지금 또 채워놓은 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뭔가 하면
어, 물을 몇 번이나 채워놓을까?
계속 집어넣으면 돼. 또 투입, 투입하고 또 퍼쓰고 또 집어넣고.
<laughs> 어, 음, 음,
지금도 여기도 지금 뭘 집어넣냐면 저희 동네 지역에 있는 호두 껍질.
음.
호두 껍질 하면 또 호두 껍질을 같이 집어넣고.
그래도 기피제가 좋잖아요, 기피제가.
예, 똑같이 여기다 같이 집어넣은 거예요.
아, 그래요.